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모두 즐거운 성탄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들 벌써 시간이 벌써 연말이 됐습니다. 이렇게 빠른 게 말이 되나요? 다들 건강하게 잘 1년 동안 함께 열심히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제가 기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7필 미루던 8기 모집 공고를 가져왔습니다. 1월 3주차 토요일 1월 20일에 개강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4주 동안 모집을 하고요. 개인적인 상담을 거쳐서 모집이 된 8기 인원분들은 1월 20일부터 3달 속성 강의를 듣게 됩니다. 3달 속성 강의를 배우게 되면요, 제가 하는 매매에 타점 기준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1번 타점, 2번 타점, 3번 타점, 4번 타점, 5번 타점, 6번 타점 정도가 있거든요. 그 중에 이 1번 타점을 마스터하는 걸 목표로 합니다. 이 1번 타점 한 자리만 우리는 3달 동안 주구장창 창창 팰 건데, 이걸 마스터하고 나시면 마스터하기 위해 여러 가지 기반 지식들을 배워야 해요. 레버리지의 원리에 대해서도 아실 수가 있고요. 프랙탈 렌즈 조절, 정확한 프랙탈을 찾는 방법, 그리고 손절 자리 찾는 방법, 돌파 맥점을 구분하는 방법, 힙소 구분 방법, 그리고 캔들 무빙, 올바른 손익비의 레버리지, 켈리의 법칙 등에 대해서 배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1번 타점을 배우고 나면 이 2번, 3번, 4번, 5번, 6번 타점을 매매하는데 필요한 기본 지식들을 1번 타점을 통해서 다 마스터하고 갈 거기 때문에 순식간에 다른 타점들은 배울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보통 매매를 하는데 3년 정도의 연구와 연습이 필요하다고 해요. 평균적으로 전업 트레이더가 되기 위해서는. 그런데 저희는 단 3달 만에 이 1번 타점만 모든 원리는 이해하지는 못하더라도 우리가 예전에 동양에서 뭐 서당에서 글을 배울 때 천자문을 달달달달달 외웠잖아요. 하늘천 따지 거무련 누룽황 이런 식으로 그 원리를 이해하는 것은 매매를 해가면서 경험해가면서 매매를 연습해가면서 차근차근 이해를 하시고, 일단 저는 암기식으로 빠르게 정보를 습득할 수 있게 달달달달달 훈련을 시켜드릴 겁니다. 구구단처럼 마찬가지로요. 그래서 3달 동안 우리는 이 1번 타점만 배울 겁니다. 이미 1번 타점을 마스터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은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면 제가 2번 타점, 3번 타점, 5번 타점, 6번 타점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많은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수년간 저와 함께 매매를 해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정말 재밌고 신기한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아, 차트가 이슈를 선행한다는 것이 이런 말이구나. 이슈는 몰라도 되는구나. 오히려 이슈대로 매매를 하면 손실을 보는구나. 이 자리에서 쌤은 여기를 깼기 때문에 롱을 본다고 했는데 뉴스에서는 파멸적인 안 좋은 기사들만 내고 내가 매도를 했더니 올라갔다. 이런 사람들도 있었고요. 여기에서 제가 계속 이제는 하락을 봐야 합니다. 하락을 봐야 합니다. 달봉과 두달봉에서의 과매수 이후 지금 떨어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숏보라고 해서 먹었고 여기서도 숏보라고 해서 먹었죠. <clears throat> 두달봉도. 이런 단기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뭐 전고를 뚫고 떨어지거나 M으로 떨어진다고 지금 <coughs> 관점을 동일하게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죠. 뉴스에서는 여기서 사라고 합니다. 근데 결과는 어떻죠? 저는 뉴스 안 봐요. 근데 하락 조건이 나오고 돌파가 나오면 여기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정해져 있어요. 이건 9할이 넘어요. 90% 이상의 확률로 특정 조건이 발생을 하면 단기 상승이 발생을 하고 기술적인 눌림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 구간들이 정해져 있고 이런 구간들은 일반인들은 무서워서 못하는 자리들이에요. 특히 뉴스를 보거나 이슈를 생각하면은 도저히 탈 수가 없습니다. 남들이 다 왼쪽으로 가라고 할 때 오른쪽으로 갈 수가 있어야 해요. 이걸 위해선 명확한 지식이 있어야 하고요. 철저한 훈련이 있어야 합니다.
자전거 어렸을 때 타는 거 배워본 적 있나요? 두발 자전거를 배울 때 백날 머릿속으로만 생각을 해봤자 많은 연습이 있지 않으면 중심을 잡고 타는 방법을 익힐 수가 없습니다. 차트도 똑같아요. 지식적으로만 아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하게 매매 연습을 해야 하고요. 매매 연습이 끝나면 그때부터 진짜 매매 시작입니다. 그 전까지는 10불로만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300불로 3000불 만들기를 하시면 돼요. 7기 제자분 중 어떤 분은 3000불 찍으셨고, 뭐 다른 분은 3000불 찍고 출금, 뭐 5000불 찍고 출금, 뭐 7000불 찍고 출금, 뭐 이런 식으로 출금액과 시드를 동시에 높이면서 안정적으로 우상향을 하고 계신 분도 있습니다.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차트 흐름은 정해져 있는데 우리가 돈을 벌기가 힘든 이유는 이슈에 흔들리기 때문이고, 뭐 뉴스를 보지 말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알아야 하지만 뉴스와 기사를 내는 사람들은 자본가들이에요. 여러분들이 회사 다니면서 기사를 내보신 적 있으세요? 회사 다니면서 뉴스의 내용을 만들어서 내도록 자본을 들인 적이 있으세요? 없습니다. 뉴스도 결국 광고를 통해서 굴러가는 거고요. 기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돈 받고 글 쓰는 거기 때문에 자본가들의 이익을 대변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상 이런 것들을 볼 때에는 표면의 지식이 무엇인지와 이면의 지식이 무엇인지를 같이 분별을 하면서 볼 수 있어야 하고요. 심지어 차트로 트레이딩 하면서 매매할 땐 이런 것도 몰라도 됩니다. 몰라도 충분합니다. 오히려 내가 매매 공부를 하는데 그런 것들이 나를 심리적으로 흔들리게 한다면 잠깐 동안 공부를 하는 동안은 그런 것들부터 본인을 고립시키는 방법을 사용하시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7기수를 운영을 했는데요. 이 7기수까지 운영을 하기까지 많은 매매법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매매법은 이런 사람들에게 좋아요. 직장인 또는 하루에 2시간만 매매해서 5% 손실을 감안하고 리스크 관리를 5% 손실로 하고 4% 수익을 타율 8할 이상으로 가져가고 싶은 사람. 퇴근 후에 2시간 동안 차트를 봐서 한 번만 매매를 성공해도 됩니다. 실패해도 돼요. 이게 일주일이 되면 타율 8할로 매매를 하게 되면 결국 10번 매매에서 20% 이상 수익을 보게 되거든요. 뭐 10번 매매에서 4%씩 8번 수익을 보면 이렇죠. 빼기 5% 5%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지워도 20% 정도의 수익이 난다는 거죠. 저도 강의를 하면서 뭘 알려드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식을 전해야 충분한지에 대해서 많은 조정이 있었고, 지금은 매매 밸런스가 황금적으로 갖춰진 매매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만 수익을 많이 보고 배우신 분들이 못 따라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같이 공통의 목표를 가지고 우상향하는 매매를 하실 분들께서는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좀 보여드리자면 저는 알려드린 그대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 이게 실제 5000% 수익이 아닙니다. 켈리의 법칙 아시죠? 이거는 제가 하나의 계정으로 여러 번 매매를 나눠서 하기 위해서 적어놓은 거고, 이 자리는 여기에서 타서 여기에서 익절을 했거든요. 자, 여기 손절이고 여기 익절이면, 여기에서 진입할 때 항상 알려드릴게요. 돌파 전에는 진입하지 않는다. 돌파 후에 진입을 해야만, 돌파 자리가 나와야만 손절 자리가 나오거든요. 손절 자리는 이 RSIM의 우측 어깨입니다. 여기요.
같은 말이죠. 돌파 전에는 진입하지 않는다. 손절이 보이지 않으면 진입을 안 한다. 이게 이 말입니다. 그리고 항상 손절 5%의 레버리지에 맞춰서 5%에 맞춰서 레버리지와 분량을 조절한다. 자, 여기에서 진입했다고 했을 때 여기에 손절하면 4% 손절이잖아요. 그러면 하락 레버리지를 1.2배 숏으로 매매를 할 수가 있어요. 10배 레버리지로 해서 10% 시드면 100%잖아요. 10배 레버리지로 해서 12%의 시드를 진입을 하면 1.2배 레버리지에 하락이 됩니다. 항상 5% 손절이 되도록이요. 이런 계산이 어려우면 그냥 풀 레버리지로 한 배 숏을 살 수 있겠지만, 이게 제가 125배라는 이유가 그거예요. 이거를 10배로 해서 10%로 매매를 하나, 100배로 해서 1% 시드로 매매를 하나 똑같은 거거든요. 똑같습니다. 이거는. 대신 이렇게 매매를 하게 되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한 달이 넘는 시간 동안 스윙 쇼타점을 가져가는 동안 99%의 남은 시드로 매매를 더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100% 시드 한 배 숏을 탔다? 이 시간 동안 매매를 못 하는 거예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원리로 하는 거고, 여기에서 30%니까 1.2를 곱하면 36% 실수익을 본 겁니다. 5000%가 아니라요. 이게 켈리의 법칙이에요. 손익비 매매. 근데 잘 생각해 보면 지금 한 달이 넘는 시간 동안 한 배 숏을 타서 36%를 수익을 봤다? 이거는 개인적으로 좀 망한 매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하루에 5% 수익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할 수 있어요. 가능해요. 제가 8할 이상일 때 매매를 해야 한다고 자주 이야기하지만 100연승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200연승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저도 이렇게 할 때가 있고요.
근데 뭐 내가 잘못 타서 손절을 하게 되면 꼭 복귀를 해서 타율 8할이 나올 때까지는 10불로 매매를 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겁니다. 좀 다른 자리로 알려드리자면 1번 매매란 여기에서 상단 손절 걸고 진입해서 진입과 동시에 4% 손절, 4% 익절을 겁니다. 5%까지 떨어지긴 하는데 5%로 하면 매물이 다 안 팔리는데 4%로 하면 다 팔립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기다리는 거예요. 여기에서 여기 돌파할 때까지. 돌파하면 돌파하기 전에 전고 손절이 몇 퍼지? 20% 손절이면 한 배 숏으로 분량 몇 퍼센트를 들어가야 할까요? 4를 나누면 되죠. 25%의 시드만 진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4% 떨어진 자리에 익절을 진입과 동시에 걸어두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차트를 안 봐도 돼요. 내가 진입한 순간 결과는 정해진 겁니다. 본절도 하지 말고요. 진입과 동시에 여기 깨지면 손절, 이 자리는 80% 이상으로 내가 수익 보는 자리야 라는 판단하에 터지면은 5% 손절, 수익을 보면은 4% 익절, 이걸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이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잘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신청해 주시면 1월부터 같이 시드를 차근차근 불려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최소 3개월은 배우셔야 하고 그 다음부터 300불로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론도 명확하게 이해를 해야 하지만 자동차 면허를 따는데도 몇 개월이 걸리는데 이런 돈 버는 기술을 배우는데 몇 개월도 투자를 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건 좀 물리법칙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충분한 시간과 연습이 있어야만 하기 때문에 내가 단기간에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 그러면은 배우러 오지 마십시오. 못 법니다. 반대로 차근차근 3개월, 6개월 정도 투자를 해서 이런 불경기에 내가 월 100만 원이든 월 200만 원이든 차근차근 우상향을 하면서 매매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도전하십시오. 길이 열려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모두 복된 주말 저녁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